반갑다. 갓냥이 킹너드다. 오늘은 계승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자. 많은 사람들이 종막의 보상으로 계승을 생각했으나 전재학 디렉터에 따르면 종막에서는 계승이 없을 것이라고 한다. 이에 놀라움을 표현하는 사람도 있었으나 지금까지 스마게가 계승을 내놓았던 타이밍을 생각하면 납득이 안 가는 수준의 선택은 아니다. 시즌2 이후 우리가 생각하는 그 개념의 계승이 나온 건 총 두 번이다. 하나는 아브렐슈드 장비로의 계승, 둘은 일리아칸 장비로의 계승이다. 에기르 장비의 경우 시즌이 바뀌며 사티어 장비로 계승을 한 것이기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 계승과는 개념이 달라 제외했다. 여튼 계승이 주요 보상이었던 레이드를 첫 주에 바로 깨기 위해서 기존 장비의 재련을 몇 강까지 해야 했느냐를 보겠다. 아브렐슈드는 노멀이 먼저 나오고 하드가 나중에 나온 특이한 레이드니까 먼저 나온 노멀을 통해 생각해보자. 당시 아브 노멀 최종 관문의 템렙은 1520이었고 이는 발탄비아 장비 22강과 동일한 수치다. 일리아칸의 경우 노멀과 하드가 같이 나왔으므로 하드 기준으로 보겠다. 일리아칸 하드의 입장 레벨은 1600이며 이는 아브렐슈드 장비 22강에 해당하는 템렙이다. 이제 곧 나올 1730렙째의 종막 하드를 생각해보자. 종막 하드 레벨 기준으로 상제 40은 몹시 효율이 좋은 spec up이므로 상제 40강을 기준으로 일반 재련의 단계를 계산해보면 1730레벨은 일반 재련 20강 수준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이렇게 하나의 표로 정리를 해보면 느낌이 올 것이다. 과거 사례를 통해 생각해보면 아직 일반 재련 22강에 해당하는 레이드, 즉 1740렙째 레이드의 자리가 비어있음을 말이다. 물론 과거에 그랬으니 이번에도 똑같이 해야 한다는 말은 아니지만 적어도 종막이 반드시 계승이 나와야 하는 레이드는 아니었다 라는 것 정도는 이 정리를 통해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계속해서 엔드 콘텐츠를 내놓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엔드 콘텐츠의 입장 조건의 고점도 높일 필요가 있다. 2026년에 나올 엔드 콘텐츠도 종막과 비슷한 스펙, 2030년에 나올 엔드 콘텐츠도 종막과 비슷한 스펙을 요구할 순 없지 않은가. 따라서 이번 여름에는 계승이 없더라도 언젠가는 자기 엔드 콘텐츠를 배치할 수 있는 구간을 확보하기 위해 템렙이든 뭐든 입장 조건을 확장하는 시기가 올 것이다. 여기서 내가 계승이라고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템렙이든 뭐든이라고 표현한 건 이유가 있다. 일단 계승에 대해 생각해보자. 계승은 우리가 익히 알다시피 기존 장비를 상위 장비로 계승을 하면서 템렙을 뻥튀기 시켜주면서 동시에 재련 단계를 낮추는 시스템이다. 가령 예시 왼쪽에 아브 장비 25강을 보면 계승 전에는 25강의 템렙이 1615인데 계승 후에는 재련 단계는 20강으로 내려가지만 템렙은 오히려 1625로 10이나 뻥튀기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다. 이러한 템렙 뻥튀기 및 재련 단계 하락을 통해 중하위권 유저와 상위권 유저의 격차가 줄어듦과 동시에 더 높은 템렙을 달성하는 게 가능해지기 때문에 중하위권 유저에게는 상위권을 노려볼 수 있는 찬스가 되고 상위권 유저에게는 더 높은 고점을 노릴 수 있는 찬스가 된다.
이렇게만 들으면 장점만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사실 상위권 유저에 대한 소프트 리셋에 해당한다. 알다시피 재련이라는 건 15강을 가는 것보다 20강을 가는 게 훨씬 어렵고 20강보다는 25강이 훨씬 어려운 시스템, 즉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힘들어지는 시스템이다. 근데 상위 장비로의 계승이 나오게 되면 하위 장비의 25강 템렙을 훨씬 낮은 재련 단계에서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상위권 유저가 하위 장비 25강에 투자한 돈의 효율이 순식간에 뚝 떨어진다. 실제로 아까 계승의 예시를 다시 보자면 하위 장비 나브 장비로 1615렙을 찍으려면 25강을 해야만 했는데 일리약한 장비로는 그걸 18강만 찍어도 달성을 할 수 있게 되었다. 이러한 계승 시스템에 대해서 불만을 표하는 상위권 유저는 시즌2 때부터 있었다. 그러나 그들의 목소리가 하나의 여론을 형성하지는 못했다. 하지만 최근 로스트아크는 간간이 완전히 머니하는 걸로 홍역을 날았다. 그래서 현재 유저들은 내가 투자한 돈의 가치가 순식간에 박살나는 상황에 대해 그 어느 때보다 민감해진 상태다. 그런 상황에서 기존과 동일한 계승 시스템이 또 나오게 된다면 그게 여론 악화로 이어질 가능성을 우리는 배제할 수 없다. 스마게 역시 그 사실을 모르지는 않을 터. 그래서 어쩌면 다음에 나올 템렙 뻥튀기 시스템 혹은 그와 유사한 역할을 하는 시스템은 꼭 계승이 아닐지도 모르겠다 라는 생각을 요즘 하고 있다. 사실 단순히 엔드 콘텐츠를 배치할 구간을 확보하기 위해서라면 계승 말고도 선택지는 무척이나 많다. 일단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건 기존처럼 22강 수준에서 계승을 내놓는 게 아니라 24강, 25강에 해당하는 콘텐츠까지 만든 뒤에 계승을 내놓는 것이다. 그러면 계승이 오는 타이밍을 좀 더 늦출 수 있기 때문에 상위권 유저가 25강 장비를 더 오래 사용할 수 있게 된다. 외에도 상급 재련을 통해 템렙을 올리게 만드는 방법도 있다. 실제로 산막의 보상이 상급 재련이었고 그걸로 우리가 템렙을 20이나 올렸기 때문에 종막에서는 계승이 안 나올 수 있었다. 외에도 유물은 최대 20강, 고대는 25강인 현 장비에서 힌트를 얻어 계승을 해서 템렙뻥은 시켜주되 재련 단계는 그대로 유지하고 대신 재련의 고점을 25강에서 30강까지 올려주는 식으로 최고 재련 단계 자체를 높이는 방법도 있다. 이 경우에는 이미 25강의 확률이 몹시 낮은 걸 감안하여 26강부터는 다시 재련 확률이 오르는 식으로 계승의 장점을 일부 도입하는 것도 좋아 보인다. 템렙 외의 것으로 시선을 좀 돌려보면 최근에 나온 전투력 시스템을 활용해 전투력 얼마 이상만 갈 수 있는 레이드 같은 식으로 전투력을 콘텐츠의 입장 조건으로 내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다만 현재 레이드는 방컷에서 알 수 있듯 템렙을 기반으로 짜여진 시스템이 많고 재련 재료 역시 재련이 아니면 쓸 곳이 없어지기 때문에 템렙 확장을 잠시 멈추고 전투력 기반의 입장 조건을 만들기 위해서는 시즌이 바뀌는 수준의 대대적인 시스템 개편이 필요하다. 또 나이스단이 비나이스단보다 전투력을 쉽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나이스단에 대한 해결책을 마련하지 못한 상황에서 갑자기 입장 조건을 템렙에서 전투력으로 대체하는 건 여러모로 몹시 위험한 도박수가 될 것이다.
이렇듯 조금만 머리를 굴려보면 단순히 차기 엔드 콘텐츠의 자리를 확보하는 목적이라면 계승을 대체할 수 있는 건 얼마든지 있다. 다만 우리는 세상에는 장점만 존재하는 것 혹은 단점만 존재하는 건 잘 없다는 걸 기억해야만 한다. 계승도 장점과 단점이 공존했던 것처럼 계승을 대체하는 다른 수단 역시 장점과 단점이 공존할 가능성이 사실상 100%다. 그러므로 어떤 수단을 선택하든 현재 로스트아크의 상황에 비추어 생각을 해봤을 때 장점은 극대화하되 단점은 최소화할 수 있는 수단, 그런 걸 찾아서 선택할 필요가 있다. 그게 어떤 수단일지는 나 같은 일개 유튜버가 추측하는 건 큰 의미가 없다. 물론 내 나름의 생각을 풀어나갈 수도 있겠으나 가설을 세우는데 몹시 중요한 데이터를 하나도 볼 수가 없으므로 무책임한 뇌피셜에 그칠 거라 생각한다. 전재학 디렉터가 현재와 같은 레이드는 종막이 마지막이라고도 했고 겨울에는 알데바란의 바다에서의 이야기도 본격적으로 열릴 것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지금보다 더 많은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 게 바로 다음 겨울 성수기다. 그러므로 차기 엔드 콘텐츠의 자리를 확보하는 방법 또한 지금의 우리가 예상하지 못할 정도의 독특한 게 나올 수도 있다. 과연 계속 계승과 상급 재련으로 밀고 나갈지 아니면 색다른 방법을 추가할지 다 같이 겨울 성수기를 기다려보도록 하자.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